다섯 번째는 이미지 시드 번호로 수정하는 작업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시드 번호를 요청하는 것은 동일한 캐릭터로 이미지 수정 작업을 할 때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이전에 시드 번호 요청을 할 수도 있고, 여러 대화가 오갔다면 이전에 있는 대화로 시드 번호를 또 요청을 해서 대화 내용을 통해서 시드 번호를 요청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시드 번호 값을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에 대한. 그리고 해당 시드 번호를 통해서 수정 요청을 하면 됩니다. 해당 시드 번호를 넣어두고 해당에 대한 어떤 어떤 식으로 변경해 달라라는 시드 번호를 요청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달리에서 일반 수정과 시드 번호의 요청의 수정사항의 차이는 이렇게 됩니다. 일반적인 수정 요청은 기존에 시드 번호가 없이 수정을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프롬프트의 내용, 이미지 프롬프트에 대한 내용을 보고 수정을 할 수도 있고요. 바로 앞에서 작업한 것들에 대한 색상을 변경하거나 다른 어떤 내용들로 만들어내고자 할 때 일반적인 수정 요청을 진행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시드 번호 요청할 때는 원본의 이미지와 유사한 결과물, 또 미세한 변화할 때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기존의 이미지 스타일을 유지하고 이미지 수정을 하고자 할 때는 시드 번호를 하면 될 것이고, 전혀 다른 결과물을 만들어내고자 할 때는 일반적인 수정 요청을 하게 되면 됩니다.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작업하시면 될 겁니다. 기본 단계와 수정 단계 작업의 차이점들은 이렇습니다. 일반적인 수정 요청은 한 소녀가 해변가의 일몰을 바라보고 있어 라고 하면, 수정 요청은 해변가에서 일몰을 바라보고 있는 소녀 대신 해변가에서 책을 읽고 있는 소년이란 그런 식으로 새로운 결과물을 만들어내고자 할 때 진행을 하게 되고, 여기서는 한 소녀가 그대로 일몰을 바라보면서 대신 책을 읽고 해주는 부분들, 그러니까 동일한 시드 번호에 연속성 있게 만들어 갈 때 시드 번호를 요청해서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런 유사한 사례를 한번 가져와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생성한 시드 번호, 먼저 이제 이거는 이미지 시드 번호를 가져와서 작업하는, 결국은 바로 앞에 있는 게 아니라 이전에 있는 것들을 가져와서 작업도 하는 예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이미지 생성에 대한 프롬프트를 수정해줘 라고 하는 이전에 값이 존재합니다. 요 프롬프트를 그대로 여기에 가져와서 해당 프롬프트 요청으로 만든 시드 번호를 요청하게 되면 요 2번에 해당하는 시드 번호를 가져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전의 대화, 바로 앞에 있는 대화의 시드 번호가 아니라 이전에 있는 여러 번의 어떤 대화를 거쳐서 진행하는, 다른 대화창은 안 되고요. 꼭 동일한 대화창에서 시드 번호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가져온 시드 번호를 통해서 요청을 할 수가 있어요. 작업하려는 시드 번호를 요청하고 시드 번호를 통해서 이런 이미지들을 이렇게 하나, 둘, 셋 다르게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먼저 해당 시드 번호에 대한 수정을 좀 요청을 했어요. 동일한 스타일로 이번에는 스마트폰 화면이 인스타그램으로 요청을 했고요. 동일한 스타일로 이번에는 사진 찍는 모습으로 요청을 했고요. 동일한 스타일로 이번에는 넷플릭스를 시청하는 걸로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미세한 변화라는 부분으로 이미지를 요청할 때 가능합니다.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대화를 했던, 여기 보면 이전에 대화했던 시드 번호를 요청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요청한 이미지, 이런 식으로 요청한 대화창에 있는 내용을 시드 번호를 요청을 한 겁니다. 바로 위에 있는 이미지가 아니라 이전에 작업한 내용입니다. 이 앞에 있던 이미지죠. 요 이미지죠. 요거를 이미지 시드 번호를 요청을 한 겁니다. 그래서 해당 시드 번호를 요청을 했고 시드 번호를 받아서 이렇게 제공을 합니다. 제공한 시드 번호에 대해서 이미지 수정을 하겠습니다. 해당 시드 번호에 대해서 수정을 요청을 했어요. 동일한 스타일로 이번에는 스마트폰의 인스타그램을 제공하는 요청을 좀 했고요. 동일하게 스타일로 이번에는 사진을 찍는 걸 요청을 했습니다. 동일한 스타일로 이번에는 넷플릭스에 하는 요청을 했어요. 거의 뭐 완벽하진 않지만 유사한 스타일로 해당하는 스타일로 만들어 줬던 걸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생성하고자 할 때 시드 번호를 요청을 하고 동일한 형태의 스타일을 그리고 동일한 스타일의 이전에 있는 이미지를 찾고자 할 때는 앞서 대화창을 통해서 대화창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제공해서 진행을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미지 시드 번호로 이미지 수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걸 설명드렸습니다.